가장 존경하는 애국시민 여러분, 이 자리에 모신 여러분들이야말로 대한민국 중심 세력이자 태극기의 기둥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서서 여러분들에게 외국에 있는 백구십사 개국 동포들을 대신해서 우리나라를 지키는 여러분들에게 해외 동포를 대표해서 인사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. 여러분, 여러분들이 쉬지 않고 태극기를 흔들어 주신다면은 해외 교포들은 앞으로 삼십 년 후에 천오십 년이 될 때는 지금 현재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사십오 대 미국 대통령이라면은 앞으로 삼십 년 후인 오십이 대 미 합중국 대통령은 분명히 대한민국 피를 가진 사람들이 될 것입니다. 와! 따라서 여러분들은 멈추지 않고 쉬지 않고 대한민국을 지켜주세요.